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잔테입니다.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는 정말 시원해졌네요. 살만한 하루하루 즐겁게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건강한 가을 함께 맞이하시죠. 썸네일을 보여드린 것처럼 오늘 오랜만에 용품 영상이거든요. 제가 용품 아시죠? 저 별로 <laughs> 많이 사지도 않고 그렇게 화려한 걸 좋아하지도 않고 복잡한 것도 좋아하지 않는데, 생각해보니까 작년에 제가 용품 영상만 2개 올려드렸었는데 그 다음에 몇 개가 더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그 참에 영상을 또 찍어보고 있습니다. 바로 말씀드릴까요? 일단 첫 번째는 제가 트렁크 매트를 했어요. 트렁크 매트를 한 3년이죠. 3년 타는 동안에 끝까지 제가 안 설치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제 주인은 트렁크나 프렁크에 매트를 깐다는 거는 거긴 짐칸인데 굳이 거기까지 내가 돈을 쓴다는 게 납득이 안 갔었는데, 결국 3년 차에 저거를 깔게 된 건, 일단 영상부터 보여드릴까요? 요렇게 깔려 있거든요. 요렇게. 깔면 당연히 좋죠. 근데 제가 저거를 안 했다가 한 이유가, 저는 캠핑을 좀 다녔거든요. 이제 과거형으로 말하고 있죠. <laughs> 올해는 한 번도 못 가고 있는데, 캠핑 다닐 때 보면 일반 이렇게 생활할 때 만나지 못하는 먼지들이 꽤 많아요. 나무 이렇게 잔 먼지라든가 나뭇잎도 많이 따라오고, 그리고 흙먼지도 많이 따라오죠. 제가 일반 생활이라고 표현을 한 게, 캠핑을 가지 않는 이상 실생활 할 때 흙 밟을 일이 없어요. 저희가 흙 밟을 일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짐을 실을 때 싣는 짐에 먼지가 딸려올 일이 전혀 없죠. 계속 저희는 아스팔트와 <laughs> 콘크리트 위에서만 살잖아요. 그래서 그걸 잘 버텼었는데, 캠핑 저는 다닐 때 첫 해부터 계속 그 먼지가 따라와서 저 순정 바닥, 그 트렁크 순정 바닥은 부직포처럼 이제 좀 까슬까슬하게 되어 있잖아요. 거기에 먼지가 꼬여서 붙더라고요. 그 나무 잔가지들하고. 그래서 처음에는 그걸 손으로 계속 <laughs> 떼내고 했었는데, 이걸 하루 이틀 그렇게 떼낼 것도 아니고, 그리고 세차할 때 거기 제가 세차장에 있는 진공청소기로 쭉 했었는데 안 떨어져요. 그래서 결국에는 야, 이거 안 되겠다, 너무 눈에 <laughs> 거슬려 가지고 결국에는 사게 됐고요. 저 제품은 제가 네이버에서 샀던 것 같은데, 바닥에만 저 두 판, 바닥 그 모델 Y 같은 경우는 판이 두 판으로 나눠져 있죠. 그 지하실이 하나 있고 그 앞에 하나 공간이 또 있어서 각각 분리가 되는 뚜껑입니다. 그 뚜껑 위에 덮는 게 두 판으로 되어 있는데, 저는 저 정도만 깔면 되겠다 싶어서 저걸 깔았어요. 재질은 가죽 재질이라고 말하는 인조 가죽이겠죠. 비닐이겠죠, 결국. <laughs> 저거를 선택을 했고, 일단 두 판만 한 이유는, 앞에 모델 Y 또 가네요. <laughs> 반갑네요. 저 뒤에 보면 설명이 되겠다. 트렁크를 열면 바로 앞에 보이는 2열의 뒷판, 거기를 장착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트렁크 열면 양쪽 요 벽면에 장착하는 것도 있어서 싹 다 둘를 수도 있어요. 바닥이랑 앞면이랑 옆면이랑. 그럼 완전히 거의 방처럼 꾸며지죠.
근데 그 정도까지는 과하다. 뭐 저기 짐 싣는 곳인데 만약에 제가 차박을 한다면 그렇게 했겠지만 뭐 차박 요즘 좀 잘 안 하고 있기도 하고, 그래서 바닥만 두 판에 깔았습니다. 근데 결과론적으로는 저거를 깔아 놓고 이제 짐을 싣고 하고 있는데 굉장히 굉장히 깔끔해요. 먼지가 그냥 걸레로 쓱쓱 닦으면 되거든요. 더 이상 바닥에 엉겨붙지 않는다. 그랬고 저 제품이 한 4만원대로 기억을 합니다. 근데 싹 다 두르는 거는 한 7만원, 8만원대부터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뭐 가장 많이 팔리는 모델 같은 경우는 10만원 넘는 그 전체 싹 다 두르는 저 재질로 된 제품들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재질 같은 경우는 고무도 있고 뭐 다양한데 글쎄요, 고무는 좀 무겁기도 하고 냄새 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냄새 당연히 안 날 거예요. 이건 제 그냥 편견입니다. 여차저차해서 그냥 가볍고 닦기 편한 저 재질로 해서 쓰고 있는데 요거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근데 여러분들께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필요할 때 사시라. <laughs> 필요할 때 사세요. 저 예쁘다고 사는 것도 좋죠. 뭐 여러분들이 사오마나 쓴다는 걸 제가 굳이 막을 수는 없겠습니다만 사면 좋은데 안 사도 문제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캠핑 가지 않는 이상. 네, 그 정도 트렁크 매트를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는 뭐 너무 심플할 수 있는데 바닥 매트를 제가 바꿨어요. 바꾼 게 순정 그대로 바꿨습니다. <laughs> 카페에 어떤 분이 순정 매트를 자기가 다른 걸로 갈면서 새 거를 올려 놓으셨길래 2만원 주고 가서 거래를 하고 왔죠. 저도 3년째 계속 순정 매트를 쓰고 있었고요. 순정 매트를 쓰는 이유는 다른 건 없습니다. 저는 코일 매트를 좋아하지 않아요. 코일 매트는 굉장히 두툼하게 꼬불꼬불하게 꼬여 있는데 푹신푹신한 건 좋은데 그 안에 깊숙한 곳에 먼지가 계속 박혀 있거든요. 그 찝찝함을 제가 <laughs> 견딜 수가 없어서 코일 매트는 안 쓰고 있고, 그리고 아예 그냥 TPU라고 하나요? 그 재질? 거의 고무나 플라스틱 그 중간 정도 되는 그런 재질로 된 것도 깔끔하게 돼 있는 게 있는데, 걔는 또 반대로 너무 먼지가 굴러다녀서 그건 제가 좀 쉽지 않겠다. 그래서 순정 쓰는 거죠. 뭐 카페트 재질로 된. 그래서 앞에 좀 K7, QM6도 가는데 SM6구나. 일반 차들이 순정으로 나오는 게 전부 다 이렇게 얇은 매트형으로 된 이유가 가장 무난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너무 두꺼우면 먼지가 끼고 아예 천 재질이 아니면 먼지가 굴러다니니까 그래서 전 순정 씁니다. <laughs> 다른 제품도 좋은 것도 써보고 싶긴 한데 그냥 순정이 가장 제 기준에서는 맞아서 순정을 갈았어요. 갈았던 이유는 예전에도 말씀드렸었는데 제가 요 전거는 한번 요 세차장에 가서 요 조수석에 있는 거를 거기서 물세척을 하고 그 다음에 그걸 한번 말려보겠다고 바보같이 그거를 탈수기에 넣었다가 한쪽이 갈렸어요. <laughs> 근데 제 자리면 그냥 참고 타겠는데 와이프 자리에 있는 게 갈려 있어가지고 계속 내내 마음에 신경이 쓰이다가 그것 때문에 간 것도 있고, 그리고 얘가 카페트 재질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먼지가 계속 타죠.
제가 웬만해서 또 물 청소를 잘 안 했거든요. 이게 세차장 가면 물 청소 해주는 청소 기구도 있는데 그걸 하게 되면 완전히 바싹 말려야 돼요. 근데 보통 그렇게 제가 세차를 1시간 세차를 한다 그래도 그 사이에 얘가 바싹 마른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분명히 그 축축한 상태로 차에 들어오면 조금은 좀 찝찝하다, 곰팡이가 생길 수도 있고 해서 물세척을 안 했었어요. 그랬더니 조금씩 누렇게 변하더라고요. 그래서 새 걸로 갈았는데 너무 만족합니다. <laughs> 새 차 된 것 같아요. 바닥에 이 넓은 면을 차지하거든요. 생각보다 넓은 면이에요. 시트도 가장 눈으로 볼 때 탁 넓은 면이지만 그 바로 아래에 있는 이 매트 부분이 넓은 부분이라서 매트가 깨끗하면 차가 깨끗해 보입니다. <laughs> 그래서 바닥 매트도 갈았다 이런 것까지 말씀드리고요. 세 번째는 햇빛 가리개를 새로 또 하나 구매를 했어요. 요건 한 몇 달 된 것 같아요. 세네 달 된 것 같은데, 제가 원래 많이 쓰던 거는 요거였죠. 마침 차가 멈춰 있으니까 요거 다이소 1,000원짜리 뽁뽁이, 요 뽁뽁이로 해서 두 장 겹쳐서 쓰고서 있었거든요. 이거 붙이면 끝이에요. 붙였어요 지금. <laughs> 네, 요거를 쓰고 있었는데 새 제품 하나 샀고, 그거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sunshade 제가 요 앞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고, 그리고 작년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게 sunshade 굳이 사지 마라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건 제가 한번 업데이트를 한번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생각을 해보니까 라세티 왜 이렇게 부지? <laughs> 라세티 이거 깜빡이 켜고 들어오던가. 선을 지금 밟고 있는데 깜빡이를 누르진 않겠습니다. 왜 저러시죠? 네, 여러분들은 아마 그럴 일 없을 겁니다. 저희는 차선을 여기서 보고 다니니까 혹시나 내가 너무 운전석 쪽으로 치우쳤나 싶으면 이렇게 갈 수 있죠. 네, 돌아와서 sunshade는 다시 업데이트 드리는 게 하나는 구비해 놓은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일단 올해 여름이 너무너무 덥기도 <laughs> 했었고요. 그리고 저는 사실 여름에 장거리를 많이 가지 않아서 그래서 굳이 필요 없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생각해보면 장거리를 단 한 번 가더라도 그때 이제 같이 타고 가는, 사실 1년은 크게 문제가 없어요. 한 반 이상 가려져 있거든요. 반 이상은 아니구나. 머리 위로 뚫려 있긴 한데 햇빛을 그렇게 많이 느끼진 않는데 2열은 문제가 돼요. 그래서 2열에 타고 있는 가족들이나 연인이나 지인들이, 친구들이 잠깐이라도 30분, 1시간이라도 그 뜨거운 곳에 계속 노출돼 있다면 힘들 거예요. 그래서 그럴 바에는 업데이트 하는 건 sunshade 하나 구입해 놓으시고 안 쓸 거면 안 쓰셔라는 게 <laughs> 저희 업데이트 내용입니다. 왜냐면 sunshade가 한 2, 3만 원 정도면 기본형 하나 살 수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있는 상태에서 안 쓰니까 마음이 그래도 든든했는데 없어서 못 쓰면은 힘드실 것 같아요. 네, 물론 지금 이 제가 붙이고 있는 종이 붙어있는 다이소 1,000원짜리 쓸 수도 있지만 그래도 장거리를 가끔 간다 라고 하면 내년 여름엔 한번 사세요. 지금 가을 됐으니까 괜찮을 것 같고요. 네, 그 정도 업데이트 드렸고, 이번에 설명드리는 새 요 햇빛 가리개는 요거예요. 요거 제 영상으로도 보여드릴게요. 지금 운행 중이니까. 요렇게 비닐 재질이라고 할까요? 요 재질인데 요게 재밌는 게 뽁뽁이가 없어요. 그냥 손으로 정전기로 붙이는 방식입니다. 신기하죠? 저는 <laughs> 정전기가 유리에도 이렇게 붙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이 제품 설명이 있었을 때 저게 무슨 정전기냐, 이 접착식이겠지, 끈적이가 있겠지 했는데 없어요. <laughs> 그냥 정전기로 붙더라고요. 해서 요거를 제가 이제 두 세트짜리죠. 두 짝짜리를 한 세트로 샀는데 요거 굉장히 괜찮습니다. 일단 그 다이소 제품하고 다른 건 다이소는 천재질이라서 조금 이렇게 아무래도 좀 투영되는 게 있죠. 완전히 막히는 게 아니니까. 근데 요 제품은 비닐로 돼 있어서 뭐 선글라스 쓴 것처럼 요렇게 좀 다릅니다. 제 영상에서 이렇게 보는 것처럼 햇빛 있는 곳하고 없는 곳이 요 정도 차이가 나는데 상당히 괜찮아요. 그리고 그냥 눈으로 보더라도 다이소 뽁뽁이 저는 요 두 겹 겹쳐서 쓰는데 쟤보다도 조금 더 어두운 것 같아서 더 잘 가려주는 것 같다는 느낌이라서 괜찮습니다. 요거는 제품이 제가 그때 당시, 지금은 뭐 사태가 났죠. 티몬에서 <laughs> 샀어요. 티몬에서 무슨 쿠폰 받아서 사서 제품 링크는 없고, 네이버나 쿠팡에서 햇빛 가리개 정전식이라고 검색하면 나올 겁니다. 알리 같은 데서는 굉장히 싸게 있고요. 막 2, 3천 원이었나? 있고, 제가 이거 샀던 건 6,000원, 7,000원대로 샀었는데 상당히 만족스러우니까 추천할 만합니다. 그래서 햇빛 가리개 말씀드렸고요. 다음은 머리 보호대가 새로 제가 하나 있었는데 소개를 안 드렸었더라고요. 요거 지금 한 2년인가 3년째 잘 쓰고 있거든요. 결론은 키즈용 머리 보호대입니다. 키즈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어린 애기들은 어차피 몸을 다 감싸는 카시트를 쓸 거고 거기에는 머리 보호되는 영역까지 딱 있어요. 근데 우리 아이가 이제 또 기억이 안 나네요. 한 6살, 7살 때부터였나? 이제 그 카시트가 어깨가 좁아져서 아이가 불편해요 라는 얘기 시작할 때부터, 그때부터 이제 등받이는 뗐죠. 바닥만 깔고 쓰거든요. 아이들이 앉은 키가 여전히 작기 때문에 안전벨트에 목이 졸릴 수 있어서 반드시 이제 부스터는, 바닥만 까는 부스터는 반드시 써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제가 지금 쓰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냥 등받이는 순정 시트를 등받이에다 있다 보니까 이렇게 자다 보면, 장거리 갈 때 이렇게 아이가 자다 보면 목이 이렇게 꺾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 제품을 사용하는데 상당히 만족합니다. 아이도 좋아해요. 잘 때 그냥 머리 탁 기대고 자고, 그리고 저게 제 영상에서 이렇게 찍어 놓은 것처럼 각도 조절이 돼요. 안 쓸 때는 위로 올려놔도 되고, 우리 아이는 보통 그냥 맨 아래로 내려놓고 평상시에도 쓰더라고요. 그리고 잘 때는 요걸 앞으로 이렇게 세워서 쓰는 거죠. 이렇게 해서 머리를 그 안에다 이렇게 기대고 자더라고요. 상당히 추천하고, 저게 제가 좀 오래돼 가지고 제품이 기억 안 나는데 비슷한 제품 쿠팡 링크를 하나 올려드릴게요. 제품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컬러는 제 시트가 까만색 기본이다 보니까 까만색 썼었고, 뭐 색깔이 되게 여러 가지예요. 베이지색도 있고 흰색도 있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머리보호대, 요거는 상당히 추천한다. 이제 카시트를 졸업하는 애기들, 애기에서 어린이가 되어가는 아이들한테 추천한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저거는 설치할 때 하나 고려하실 게, 지금 앞에 소나타 저기 또 저 SUV 또 있네요. 저 일반 차량들은, 일반 차량이 아니라 다른 차량들은 헤드레스트가 옆에 이렇게 버튼 누르면 뚝뚝뚝 올라오죠. 조절이 돼서 요 중간에 공간이 쉽게 발생해요. 요 바가 이렇게 두 개가 나타나는데 테슬라는 그게 없어요. 여러분들 알고 계시나요? 저 위에 2열도, 위가 아니라 저 뒤에 있는 2열도 헤드레스트가 안 빠져요. <laughs> 안 빠져요. 그래서 쟤를 설치하려면 틈이 이 정도 있어야 되는데, 그 틈을 벌리려면 저 헤드레스트 일단은 거의 뽑다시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제가 그냥 안 빠져요. 누르는 버튼이 없어요. 버튼 누르고 이렇게 쭉 빼잖아요, 헤드레스트를. 그게 없어서 살짝 이렇게 들어보시면 그 헤드레스트 중간 안쪽에 꼭 무슨 일자 드라이버 끼우는 부분처럼 그런 홈이 있어요. 거기다 일자 드라이버 끼워서 그거를 누르면 그 안에 조그만 버튼 같은 게 있거든요. 걔를 일자 드라이버로 꾹 눌러야지 그때 헤드레스트가 좀 올라옵니다. 그게 이제 빠질 수 있게 해주는 건데, 살짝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쟤를 거의 그 안에다 결착시키고 아래로 그냥 누르는 거예요. 끝까지 눌리진 않습니다. 어차피 저 헤드레스트는 아이가 쓰는 건 아니기 때문에. 네, 그래서 그렇게 설치하는 것까지 하나 말씀을 드립니다. 뭐 또 어렵진 않아요. 저 아시죠? 저 설치 같은 거 아무것도 못한 똥손인 거. <laughs> 어렵진 않습니다. 일자 드라이버 좀 긴 거 가져가셔갖고 한번 눌러보시면 될 거다 라는 것까지 머리 보호대 말씀드렸고요. 다음은 방향제예요. 방향제 제가 이전에 뭐 영상도 한 번, 두 번 올렸었나? 벤볼릭 지금 저기 있죠. 잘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보면 저 색깔 바꿨어요. 은색으로 바꿨습니다. 저게 지금 햇빛 비쳐서 그런 게 아니라 제 자체가 지금 은색인데 저걸로 바꿨습니다. 향도 이번에 한번 바꿔봤고, 바꾼 이유가 제가 쓰고 있는 그 까만색을 와이프가 그 좋다고 달라 그러더라고요. 왜냐면 와이프는 벤볼릭 안 쓰고 있었고, 일반 방향제는 계속 몸통 자체를 새로 사야 되니까 그거 하나 갈아 놓은 다음에 그 안에 있는 석고만 갈아서 쓰고 싶다. 그리고 디자인이 되게 깔끔해서 좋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와이프 내연차에도 그거를 줬죠. 그리고 저는 그럼 나 이번에는 색깔을 바꿔보고 싶다 해서 요거 은색 실버로 바꿨어요. 근데 느낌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거 제가 <laughs> 바꾼 케이스 말씀드렸고, 요거 잠깐 말씀드리면 색깔이 얘네가 아마 핑크색도 있을 거예요. 핑크도 해보고 싶긴 <laughs> 했는데 그건 조금 제가 타고 다니기에는 제 성향하고 안 맞는 것 같아서 처음에는 블랙으로 했는데, 제가 기본 블랙 인테리어라 굉장히 잘 어울렸었는데 그것도 몇 달 쓰다 보니까 또 살짝 좀 변화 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실버 했는데 요거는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조금 화려한 거?
기본적으로 전 아무것도 안 깔아놓고 <laughs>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다 까만색에 이제 우드 요거만 있는데 살짝의 화려함이 필요하다, 그런 게 필요할 분은 실버 선택하면 괜찮아요. 그래서 저는 요 운전석에 설치했고 저쪽 조수석에 설치해도 되거든요. 저는 그냥 가까이 두고 쓰려고 이렇게 설치해서 쓰고 있는데, 벤볼릭 한번 설명드릴까요? 그때 설명드렸었는데 이게 상당히 괜찮은 게 초기 가격은 뭐 요즘에 향수들 다 비슷하게 좀 높아져 있죠. 상향 평준화 되어 있고 싼 것도 많긴 한데 싼 걸 또 뭐 이렇게 뭐 산도깨비 이런 거 쓸 수는 없고 테슬라에. 산도깨비 좋습니다. 저도 그거 사용했었어요. 테슬라는 안 썼지만 좋은데, 얘는 이 처음에 세트로 나올 때 제가 영상 올려드릴게요. 이거 이렇게 박스 열었던 거. 여기 안에 보면 풀세트가 다 있고, 그리고 테슬라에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 요것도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이제 같이 신청하시면 돼요. 주입하시면 되고, 좋은 거는 그 중간에 쓰다가 리필이 돼요. 여기 영상 보시는 것처럼 이거 뭐라 그러죠? 앰플이라 그러나요? 앰플로 향을 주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한 7일에서 10일 정도마다 5방울씩 뿌려서 쓰는데 그게 이제 계속 리필이 되는 거죠. 근데 사실 저도 처음에는 여기다가 라이언 올려놓고 썼었어요. 근데 걔는 일회용이잖아요. 물론 걔도 리필이 있어요. 근데 걔 리필이 거의 본체 가격만 하는 거 아시죠? <laughs> 그리고 라이언은 애가 좀 이렇게 이 심플한 디자인에서는 하나의 큰 이 액센트가 되긴 하는데 한 1년 반, 2년 지나면 되게 좀 지겹더라고요. 그래서 색이 좀 과하거나 모양이 과한 제품들이 좀 그런 반대 단점이 있어요. 처음엔 액센트 확 주는데 질려요. <laughs> 그래서 걔는 뗐고요. 그 다음에 다른 거 쓰고 쓰다가 지금 벤볼릭 넘어왔는데 얘는 심플하고 작아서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중간에 계속 앰플 짜면서 리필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나중에는 석고 자체만으로, 저 안에 석고 들어있잖아요. 그거만으로도 리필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상 그냥 방영구적으로 쓰는 거죠. 이건 뭐 확 튀는 디자인 아니니까 이제 지겨울 일도 없고 향만 바꾸면 되는 거죠. 그래서 향도 좋은 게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제품에도 써 있었는데 향이 만족되지 않으면 100% 무료로 교체를 해준대요. 저는 그런 배짱 있는 회사들 좋거든요. 100% 교환해준다는 회사들. 얼마나 좋아요. 고객 입장에서 공짜로 바꿔준다는데 마음에 안 들면. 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있다는 게 있고요. 지금 제가 이번에는 향도 바꿨거든요. 요 전에는 살짝 달콤한 거였고 이번에는 약간 꽃향 나는 걸 했는데 아, 좋아요. <laughs> 아시나요, 여러분들? 아니, 남자들도 왜 이렇게 나이 먹으면서 꽃이 좋아지는 거죠? <laughs> 지나가다 자꾸 꽃 보면 사진 찍고 있어요, 저도. 예, 그래서 꽃을 점점 좋아하게 되는데 마침 좀 선선한 가을이 되기도 했고 꽃향 나는 걸 했더니 또 기분이가 참 좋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향 이름은 제가 기억을 못 하는데 여기 올려놓을게요, 사진으로. 요거거든요, 요 향. 꽃향을 원하시는 분은 요 향 상당히 괜찮습니다. 가을에 잘 맞게 바꾼 것 같아요.
그랬고, 지금 마침 제가 그 행사한다는 거 소식 들었어요. 댓글에다 제 고정으로 달아놓을 테니까 1+1 있답니다. <laughs> 네, 그 부분까지 벤볼릭 방향제 말씀드렸었고요. 넘어가서 그 다음에는 번호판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번호판은 뭐 저 앞에 지금 카니발에 달려있는 저 차 번호판 말하는 건 아니에요. 요쪽에 있는 제 전화번호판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전화번호판도 저는 이전에 차에 있던 거 그냥 갖고 와서 썼었어요. 근데 걔는 이렇게 고무판으로 돼 있는 거였는데, 고정되어 있는 건 아니었고 저기다 얹어 놓는 거였는데, 걔가 좀 일단 디자인도 이렇게 유니온잭 모양 돼 있는 거였고 디자인도 좀 화려했고요. 그리고 이 안에서 계속 돌아다니더라고요. 물론 걔도 돌아다니지 않게 양면 테이프 살짝 붙여넣어도 되긴 하는데, 그것도 좀 바꾸고 싶었는데 찾다 보니까 지금 저기 보이시나요? 저기 안에 꽂혀 있는데, 결론은 저거 공짜 산 게 아니고 인쇄 양식에다가 제 전화번호 써서 인쇄한 다음에 오려가지고 지금 저기다 꽂았어요. 저 위치 뭔지 아시죠? 저 앞에 들여다보시면 이 차의 차대 번호가 저기 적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가리는 겸 전화번호를 거기다 끼우는 겸 해서 이렇게 모양이 제가 사진 올려드릴게요. 요런 양식이 있거든요. 근데 요거 제가 양식을 못 올려드려요. 제가 만든 게 아니라서 또 그분의 또 <laughs> 개인의 자산인데 제가 함부로 좀 올려드리기 그래서 일단 요런 게 있다. 카페에서 한번 검색해 보세요. 저거를 회사에서 인쇄해가지고 처음에는 흰색 썼었는데 지금 까만색으로 바꿔놨거든요. 까만색이 잘 보이지도 않고 상당히 좋습니다. 다만 혹시나 회사에서 인쇄할 때 회사에 좀 두꺼운 종이 있으면 두꺼운 종이를 하시는 거를 권장드려요. 일반 A4 했더니 제가 좀 울고 있어요. 저것도 좀 예쁘게 붙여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번호판 짧게 그 정도 말씀드렸고요. 마지막은 지금 앵글에 잡혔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제가 거치대를 돌고 돌고 돌아가지고 최종으로 여기 지금 계속 쓰고 있는데 아주 만족하고요. 그때 제가 좀 세게 말씀드렸어요. 여기다 걸면 지금 카메라 잡히는지 모르겠어요. 요 위는 여기가 운전자의 시야 영역인데 여기가 가려져요. 저 같은 경우는 핸드폰도 더 커가지고 S23 울트라에 써가지고 여기든 여기든 놓는 건 저는 비추한다고 지금도 사실은 같은 관점이에요. 그걸 쓰는 분들은 어쩔 수 없죠. 본인이 만족한다면 괜찮은데 처음 고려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저 같은 경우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앞에 시야를 가려요, 여기. 예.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여기 지금 전면 유리가 이만큼 차 있는데 그 전면 유리에 요만큼을 핸드폰으로 가리거든요. 근데 여기 되게 중요해요. 바로 앞에 보는 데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 부분들은 가리지 않는 게 맞다 싶어서 저 같은 경우는 돌고 돌아가지고 여기 갔다가 여기까지 왔거든요.
거치대는 제 거치대 영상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거치대에 지금 연결해서 쓰는 이 충전기를 무선 충전기를 쓰고 있습니다. 무선 충전기 이 선은 뒤에 있는 USB 포트를 연결해서 돌고 돌아서 여기다 꽂았는데 이것도 크게 어려운 거 없어요. 설치가 아니라 그냥 연결입니다. 했는데 그때 무선 충전기가 한번 좀 고장이 났었어요. 근데 단순 고장이면 괜찮을 텐데 걔가 잠깐 뭔가 열이 좀 많이 났었는데, 어느 정도 열이 좀 많이 났었냐면 제 핸드폰 뒤에 그 테슬라 카드도 끼우고 다니고 현관 출입 카드도 거기다 끼우고 다니는데 걔가 타서 망가질 정도였어요. 근데 생각해보면 아찔해요. 그때 만약 그게 진짜 불이 났으면 정말 위험한 거잖아요. 물론 핸드폰은 제가 있으니까 여기 있는 상태에서 이제 한 거지 혼자서 그런 건 아니긴 합니다만, 핸드폰은 놓고 나갈 일 없으니까 그거는 괜찮았는데, 그래도 제가 타고 있는 상태에서 만약에 불이 났다면 너무 위험한 거죠. 그래서 당장에 뗐고 얘로 바꿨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띄워드리고 있는데 이것도 같은 회사 제품이에요. 근데 같은 회사에서 신지모루라는 회사고 조금 최신 거이고 밑에 받침대가 있어가지고 그냥 탁 놓으면은 할 수 있게 하는 거였고, 전동으로 잡아주는 거, 전동으로 잡는 것도 영상에 넣어놨는데, 좀 신기했던 건 이전 제품도 전동이었고 걔는 모터가 <laughs> 되게 시끄러웠어요. 막 윙 하는 소리가 진짜 진짜 너무 시끄러웠는데 다 그런 줄 알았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한번 들어보세요. 들리시죠? 이렇게 조용하고 고급스러울 수가 없어요. <laughs> 네, 그랬고 충전 속도는 요 전 거보다는 조금 나아진 것 같은데, 근데 여러분들 감안하세요. 자기 사무실에서 콘센트 꽂아놓고 하는 충전기보다 확실히 속도는 느립니다. 제가 지금 비교하는 건 사무실에서도 이제 무선 충전기 제가 쓰거든요. 거치대형으로. 그 제품이랑 요 무선 충전기하고는 속도가 차이가 납니다. 느려요. 아무래도 차량에서 나오는 그 전력은 약하니까 제가 그쪽은 잘 모르지만 그냥 체감해보면 좀 느립니다. 다만 이동할 때 충전기 꽂아놓고 아주 조금씩 충전되는 것만 하더라도 저는 감사하다. 만약 충전기 없으면 가는 내내 핸드폰은 그냥 배터리가 닳잖아요. 그리고 거치하기도 좋고, 이게 좌우로도, 좌우가 아니야, 좌우란다. 상하 이렇게 90도로 돌아가고 막 180도 돌아가요. 볼마운트로 돼 있어서. 예, 그래서 혹시나 내비를 옆으로 놓으실 분들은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 세로 놓으실 분들은 세로 놓을 수도 있고, 상당히 괜찮다 해서 이 제품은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산지 얼마 안 됐거든요. 쿠팡에서 샀었고 <laughs> 혹시나 사실 분들이 있으면 요거는 추천합니다. 추천해요. 네, 해서 오랜만에 용품들을 또 생각해보니까 꽤 있어서 요 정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몇 개 제품들은 제가 기억나는 것들은 링크를 제가 설명란에도 좀 넣어 놓을게요. 넣어 놓고 참고하시고 쓰실 분들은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부분들 사용하셔서, 보니까 9월 4일에 출고 받는다고 말씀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 계시더라고요. 참고하셔서 늘 강조드리죠. 너무 과하게 막 알리에서 막 20만 원어치 쇼핑했습니다 이런 거 하지 마세요. <laughs> 알리에서 20만 원어치면 무지무지하게 많이 산 거예요. 많이 하지 마시고, 뭐 한 번에 많이 산다고 할인되는 것도 아니니까 순정 상태로 순정을 즐기시다가, 테슬라를 즐기시다가 아, 이건 좀 있으면 좋나 라고 싶을 때, 좋을까 싶을 때 하나씩 구입하시는 재미를 느껴보시기 바랄게요. 네, 그 정도 오랜만에 용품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그러면 건강한 가을 같이 맞이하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잔테였습니다.